이 계산이 맞다면 약 주당 2만원 정도의 수익을 거둘 수 있겠네요. 안녕하세요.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입니다. 날씨가 부쩍 추워졌습니다. 따뜻하게 입고 감기 걸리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공모주는 동인기연과 스톰테크 총 2개입니다. 공모하는 기업이 2개이므로 빠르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희에게 돈을 가져다 줄 상인지 알아볼까요? 들어가기 앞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꽁돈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청약기업부터 보겠습니다. 동인기연부터 알아볼게요. 동인기연의 주관사는 NH투자증권입니다. 청약일은 11월 9일 목요일부터 11월 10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상장일은 11월 21일 화요일이며 공모가 밴드가 33,000원에서 37,000원이었는데 공모가는 밴드 하단보다 낮은 30,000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사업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동인기연은 글로벌 아웃도어 브랜드 OEM, ODM 기업입니다. 동인기연은 백팩은 물론 카약, 텐트 등 아웃도어 제품과 유아용품, 골프백 등을 생산하고 있다고 하네요. 다음 매출입니다. 동인기연의 매출과 영업이익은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요즘 남녀노소 구분 없이 등산을 취미로 하는 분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부분이 동인기연의 매출에 도움이 되었다고 봅니다. 다음은 공모 분석입니다. 먼저 기관 경쟁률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26대 1, 신청 건수는 463건이 나왔습니다. 에코프로머티리얼즈 다음으로 경쟁률이 낮게 나왔네요. 참여 건수 또한 매우 낮습니다. 다음은 기관들의 공모가 제시 비율입니다. 공모가 제시 비율은 3만원 미만이 76.5%입니다. 다음은 의무보유확약입니다. 의무보유확약은 0%가 나왔습니다. 와, 0%는 처음 보는데요. 신기하네요. 다음은 증권사 주당 평가가액입니다. 증권사가 계산한 동인기연의 주당 평가가액은 50,310원입니다. 이 계산이 맞다면 약 주당 2만원 정도의 수익을 거둘 수 있겠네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증권사가 계산한 평가가액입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동인기연, 우리에게 돈을 가져다 줄 상인가? 수요예측, 공모가 제시비율, 의무보유확약 나쁨, 매출 실적 좋음입니다. 최소 청약 금액은 10주로 15만원이 필요합니다. 저 꽁돈은 동인기연은 패스하겠습니다. 추가로 동인기연 행복회로 돌려보겠습니다. 공모가가 3만원으로 확정되어 공모가 기준 400% 상승한다면 12만원, 따라서 주당 약 9만원 정도의 수익을 거둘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스톰테크입니다. 청약기회부터 볼게요. 스톰테크의 주관사는 하이투자증권입니다. 청약일은 11월 9일 목요일부터 11월 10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상장일은 11월 20일 월요일이며 공모가 밴드가 8,000원에서 9,500원이었는데 공모가는 밴드 상단을 뚫은 11,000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무려 1,500원이나 올려 잡았네요. 사업 내용으로 들어가 볼게요. 스톰테크는 정수기 부품 제조 전문기업입니다. 말 그대로 정수기 제조에 들어가는 부품을 제조합니다. 그 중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정수기 및 음용수기에 관과 관을 연결하는 연결구인 피팅이 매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 매출을 보시면 매출은 해가 갈수록 매출과 영업이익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모 분석입니다. 먼저 수요 예측부터 보겠습니다. 수요 예측은 573대 1, 신청 건수는 1815건이 나왔네요. 신청 건수는 좀 높게 나왔지만 경쟁률은 약간 아쉽습니다. 다음은 기관들의 공모가 제시 비율입니다. 공모가 제시 비율은 9,500원 이상이 97.9%입니다. 다음은 의무보유확약입니다. 의무보유확약은 건수 기준 2.9%가 나왔습니다. 의무보유확약 저조하게 나왔네요. 다음은 증권사 주당 평가가액입니다. 증권사가 계산한 스톰테크의 주당 평가가액은 12,934원입니다. 이 계산이 맞다면 약 주당 1,900원 정도의 수익을 거둘 수 있겠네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증권사가 계산한 평가가액이죠. 이제 정리해볼게요. 스톰테크, 우리에게 돈을 가져다 줄 상인가? 수요예측, 공모가 제시비율 좋음, 의무보유확약 나쁨, 매출 실적 좋음입니다. 최소 청약 금액은 20주로 11만원이 필요하겠습니다. 저 꽁돈은 스톰테크 청약하겠습니다. 추가로 스톰테크 행복회로 돌려보겠습니다. 공모가가 11,000원으로 확정되어 공모가 기준 400% 상승한다면 44,000원, 따라서 주당 약 33,000원 정도의 수익을 거둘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와 콘텐츠로 독자님들께 돈이 되는 내용을 공부해 공유하면서 시간 절약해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